어, 저는 스톤브릿지 벤처스의 이환영 이사라고 합니다. 스톤브릿지가 이천십칠 년도에 스톤브릿지 캐피탈에서 어, 분할을 해가지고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만들어졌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스톤브릿지 벤처스는 브이씨 펀드를 어, 하게 됐고, 그리고 나서 스톤브릿지 캐피탈, 캐피탈은 대형 엠앤에이나 그쪽에 관련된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스톤브릿지 벤처스 안에서 그로스 캐피탈 영역이 비게 됐고, 그 부분을 제가 커버를 하면서 관련된 펀드를 만들기 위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합류를 했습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했을 때 토탈 한 이천육백억 정도, 예, 그 정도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평균적으로 한 오십에서 칠십억 정도는 한 업체 주로 해왔었거든요. 아무래도 초기 기업, 그러니까 스타트업을 주로 하는 게 아니라 좀 그 상태를 넘어선 그로스 단계에 있는 업체들을 투자를 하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오십에서 칠십억 정도 했으니까 대략 업체 수로 따지면 서른 개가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원래는 이제 공대를 나와가지고요. 공대 연구소에 있다가 이제 금융적인 시작은 증권사 애널리스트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에 관련해서는 뭐 은행이나 캐피탈에서 자기 자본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신기술 조합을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피에프 운영을 하고, 그렇게, 그리고 브이씨 펀드 쪽도 좀 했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내왔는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되게 폭넓게 어떤 산업을 가리지 않고 진행을 해왔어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제가 가진 전공 베이스를 보게 되면 제가 이제 바이오나 제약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환경 분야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 주특기 산업이라고 정의를 했을 때 바이오, 제약, 그 다음에 환경 분야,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배제하는 업체부터 먼저 말씀드리기 쉬울 것 같아요. 일단은 믿을 수 없는 씨에프오나 씨이오가 있는 회사는 저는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투자라는 게 하나 어떻게 보면 이게 결혼하고 되게 비슷한데, 결혼 대상자가 신뢰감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그 업체가 좋은 회사라고 하더라도 나중에 이렇게 사업 자체가 악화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C레벨에 있는 사람들과 신뢰성이 있는 업체를 위주로 해서 투자를 했고요. 그렇지 않은 업체 같은 경우는 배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로스피를 운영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만든 펀드와 그리고 작년에 만든 펀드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만든 펀드는 기본적으로 혁신성장 산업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작년에 만든 펀드는 뉴딜하고 이에스지 분야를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 분야에서 어떻게 보면 기술과 재무적인 측면에서 좀 안정성 있게 비즈니스 모델이 확고하게 성립된 업체 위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스타트업, 그러니까 아주 초기 기업을 하는 벤처 펀드하고는 조금 다른 차원의 어, 펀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가 여러 건에 대한, 그러니까 여러 분야를 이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를 어떻게 이어갈 수 있을 거냐, 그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저희 그 첫 번째 만든 혁신성장 피에프에서 투자했던 업체 중에 그 나이스그룹 안에 나이스 비즈니스 플랫폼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근데, 근데 거기를 투자를 하고 나서 그쪽이 여러 이제 금융회사들이랑 co-op을 하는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투피 금융 쪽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이비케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이제 업체들을 금융, 금융에 관련된 업체들을 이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신세계랑 같이 할 수 있는 코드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도움을 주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전공 분야가 제약바이오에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제약회사에 투자를 했을 때, 제약 관련 분야에 투자를 했을 때, 근데 이 이쪽은 이제 중소기업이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어떤 공동 연구나 그런 게 함에 있어가지고 국내 큰 제약사랑 이어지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뭐 예를 들어서 셀트리온이라든지 대원제약, 그리고 뭐 보령그룹 쪽이랑 이어주면서 그들이 함께 어떤 협력적인 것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그런 측면에서 많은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스톤브릿지 합류하기 전에 프리미어 파트너스에 있었거든요. 네. 이제 프리미어 파트너스에서 피이 본부하고 바이오 본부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중에 이제 마지막에 나올 때가 이제 바이오 본부 있었고, 그 바이오 섹터 펀드를 통해 가지고 그 바이젠셀이라는 업체에 투자를 했어요. 근데 그 바이젠셀은 보령제약이 최대 주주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바이젠셀에 대한 투자 라운드를 구성함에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mandate를 가지고 있으면서 여러 군데 좀 invite를 좀 같이 해가지고 브이씨들이랑 클럽 딜로 진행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보령제약 쪽이랑 많이 커뮤니케이션을 해왔어요. 왜냐하면은 그쪽이 대주주기도 하고 회사를 어떻게 키워나갈지, 그리고 바이젠셀이 면역세포 치료제 쪽을 하는데 그 부분이 보령제약이랑 어떤 시너지를 유발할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한 discussion을 좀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보령그룹이랑 좀 네트워킹이 강화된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바이젠셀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회사명이 보령 바이젠셀로 바뀌긴 했는데요. 일단 아이피오도 됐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제 트랙 레코드 중에 가장 최근에 했던 exit했던 것 중에서는 가장 좋은 실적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애정이 가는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C레벨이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잘한다는 거는 기본적인 게 이제 신뢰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전문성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제 바이오 쪽에 관련된 C레벨 사람들은 그 자체 기술에 대해서 좀 전문적인 측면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때 바이오 업체 중에서 그 대표회사가 바이오에 대한 전문성이 전혀 없는 업체들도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어떤 확률적인 측면에서 따지면 그런 업체들은 회사가 잘 안 되거나 뭐 상장도 안 되거나 그런 과정들을 겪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C레벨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